그렇게 하면은
아니, 뭐, 하려고
이게 서운한 거야. 그 얘기 두 게임
끝났어.
또 있어? 아,
너 등 나왔어. <laughs> 아니야.
내거 이랬어.
야, 그거 못 먹어.
야, 치자. 먹어.
이거 치자.
저리 쳐, 둘이.
둘이서?
저기, 저기.
내일 목욕 할까?
이거 쳐도 돼? 네네네네.
내일요? 왼쪽
아, 내일, 아니, 배드민턴 레슨 받으러
왜
왜?
이번 달에 안 하니까요.
같이 올 사람이 없었어?
몇 번 했어요? 아니, 몇 번이었어요?
두 번.
아빠 졌어?
아니, 아까 우승했어.
이겼어?
아까 우승했어.
아, 이겼다.
건준 아빠, 저기랑 쳐. 수정 언니.
야, 기성아, 니네 자강 이겼냐? 자강 왜 이렇게 못 치냐? 자강 왜 이렇게 못 치냐?
저기랑 쳐. 수정 언니.
갑자기 점수 막 내주는데 안 치더라고. 내주길 때도 돼.
아, 씻고 싶다.
내일보다 모레가 더 나을.
아, 나 모레 노가다 들어가는데, 부산. 부산에 직접 들어가는데. 내산정. 내산정. 할아버지 집 근처.
쪄놓고 좀 많이 빠져.
철거할 거야. 노가다.
그 양말도 빨아야 될 거. 마텐 좀 아, 양말 이거 틀려.
엄마한테 알려줘야지.
진짜 이겼어?
못생겼어요.
형 진짜 이겼어?
그래.
무슨 말도 안 돼.
야! 야!
조심하게 웃었어요.
아니 진국이 형이 어떻게 이겨?
배가 나 순간 내가 웃으려 이게 있는데.
희선 언니 부르시는 것 같아요. 한참 부르시다가.
야 제이야, 니네 아빠가 2등 했대.
안 들려, 안 들려.
말이 돼? 형이가 이겼어야지.
아, 누가 내 거 다 먹어.
아, 이길란다. 못 이겼네.
아니, 근데 다 끝난 것 같은데?
여기 1승 제물이었는데.
이거 완전 고춧가루 진짜 다 이겼다, 맞아.
2승, 2등, 2등이네 2등.
아, 그래?
네.
버스 탔네, 버스. 뭘 버스 탔네.
발바닥 너무 아파서. 다녀와요. 가지 말고 기다려. 알았어요.
아따 그럼 1위 할 뻔했네.
아이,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
1등 못해요. 어떻게 실력 같다.
1등은 4승인데.
내가 C급도 올려줬는데.
파이팅, 파이팅.
진구하고 2등이야, 2등.
자, 여자부 우승 박진수, 김현아, 콕 한 통씩 가져가세요. 2등은 직원우, 유소리 반통. 남자부 구재명, 오기서 우승, 정광호, 최진구. 네, 준우승입니다. 그리고 오늘 참가하신 분들은 양말이나 그립 둘 중에 하나 가져가세요.
양말이나 가져가야
여자 2위 1점 차이입니다. 1점 차이.
우리가 꼴찌를 생각했는데 맞아, 고춧가루 뿌려야겠다 했더만.
그게 정신 마음가짐이요.
아까 막판에 강팀 다 이겼잖아.
박원 이유경하고 1점 차이입니다.
아니 형 한번 쳐요 마지막. 안 쳐요? 빨리 치고 가게요.
이게 물고 물리는 거라 이게 몰라요.
근데 저거 승자승 꼭 봐야 돼요 우선 순위. 왜냐면 근데 아니 이번에 말고 다음에 할 때.
승자승 해도 우리가 2등이야.
왜냐면 형들이 다 다득점으로 졌잖아요. 그러면 형들이 저기 이기고 하고 2등 주는 거잖아요.
응. 그래서 원래 승자승이 먼저지. 원래가.
그러면 안 되잖아요. 이번에는 그러니까 형이 잘 돼서 그런 거지. 만약에 바둑으로 졌어요.
야, 잘 되고 말고 우리가 꼴찌 생각했어. <laughs> 내리 세 판 다 져가지고.
야, 그 반전을 일으키네.
마지막에. 마지막에.
아, 한 분이 안 계시고.
여기네.
성환 삼촌.
아우.
형 빨리 치고 가게요. 빨리 일어나세요. 집에 가야 됩니다.
도현이도 요즘 잘 안 나왔지?
저요?
어.
가자 신아 우리 이제.
일주일 쉬었어요.
왜? 너 술 먹고 다니 또.
아니요, 저 바빴어요.
술 먹니라고?
<laughs> 아니요.
가보자.
아, 걔 병곤이 잘 사냐?
걔요? 잘 살더라고요.
맥주 한잔 할래? 집에서?
살이 오동통하게 쪄가지고.
지금 졸업반이잖아.
집에서?
네.
씻고 올라와.
추석에 이틀 있다 갔어요.
국시 봐야겠네?
아니면 쉬던가. 상관없어.
네.
가이.
100일도 안 남았대요.
뭐 맥주 시원한 게 있어?
맥주 집에 냉장고에 한 6개 있나?
어, 딱 좋네 그냥.
오늘 나가는 거다.
어?
어차피 니네 아빠 이번 달 나갈 일 많이 없잖아.
이번 달에 아예 나갈 일 없는 게 아니라 한 번도 안 나갔는데? 지금 한 달 동안 한 번도 안 나갔는데?
아이고. 100일뿐이 안 남았다고 국시가?
네, 100일도 안 남았대요.
잠깐만, 지금 9월달. 걔나 좀 빨리 오는구나.
12월에 보던데?
뭐, 임상병리인가?
아니요, 방사선.
방사선?
네.
걔나 좀 빨리 와. 어, 그래요? 고생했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그것도 보건계열이 그 과가 힘이 세야 빨리 와, 국시도.
아, 그래요?
어, 힘이 없으면 막 우리 2월달에 받거든. 어, 씨, 졸업하고 봤어, 국시를. 아, 짜증 중간에.
간호학과가 제일 세지 않아요?
방사선, 물리치료 그쪽이 세. 옛날에 물리치료가 제일 셌는데,
그래요?
어, 지금은 좀 모르게 바뀌었나 봐.
아버지.
네, 챙겼어요? 갈게요.
아, 고생했어.
예, 가세요. 예. 가자, 인사하고.
안녕히 계세요.
12개.
화이팅! 화이팅!
보은이 접했게 보은이.
네. 에?
야, 보은이 접해.
고생하셨습니다.
보은이 접했잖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진짜요?
너 무슨 너 승탈 때 보은이 뭐 무슨 야, 보은이 적당히 좀 때리자 그랬어 보은이한테. 응? 아니 야 저기 아니 그게 아니고 야 보은이가 지금 문제라고 네가
저요? 저 열심히 짰어요. <laughs> 왜요?
보은이 졌잖아.
아, 근데
아 왜 지금 아 지금 있네. 아 아니 안 쳤.
아니, 친성 게임, 친성 게임.
아 그래요.
대야,
삐진 줄 알고.
아니,
대야, 그만 먹어.
아니 이게 어떤가 내가 보은이가
어?
저는요?
뭐? 아, 그러니까 그만 먹으라고. 술 많이 먹었거든?
아니 그랬어?